하나님 말씀은 열왕기하 이십삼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입니다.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왕이 뭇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이 언약책에 기록된 대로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유월절을 지키라 하매 사사가 이스라엘을 다스리던 시대부터 이스라엘 왕 여러 왕의 시대와 유다 여러 왕의 시대에 이렇게 유월절을 지킨 일이 없었더니 요시야 왕 열여덟째 해에 예루살렘에서 여호와 앞에 이 유월절을 지켰더라. 요시야가 또 유다 땅과 예루살렘에 보이는 신접한 자와 점쟁이와 드라빔과 우상과 모든 가증한 것을 다 제거하였으니 이는 대제사장 힐기야가 여호와의 성전에서 발견한 책에 기록된 율법의 말씀을 이루려 함이라. 요시야가 같이 마음을 다하며 뜻을 다하며 힘을 다하여 모세의 모든 율법을 따라 여호와께로 돌이킨 왕은 요시야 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그와 같은 자가 없었더라. 아멘. 예, 우리가 지금까지 요시야 신앙개혁에 대해서 계속 살펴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까지는 요시야의 신앙개혁이 우상을 제거하는 일, 그래서 우상을 섬기던 산당을 회파하고 우상들을 없애는 그러한 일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온전한 종교개혁, 온전한 신앙개혁이 되려면 버려야 할 것이 있고 버리는 일과 함께 또 하나가 세우는 일이 함께 병행되어야 합니다. 단지 버리는 것만으로는 그것이 온전한 종교개혁이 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렇게 버린다라고 하는 것은 사실은 버려야 할 것이 있었던 그 자리에 마땅히 있어야 할 것이 있지 않았던 이야기거든요. 그래서 버리고 세우는 일, 이것이 함께 이루어졌을 때라야 비로소 온전한 종교개혁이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점검을 해보고, 지금 요시야는 이제 예루살렘으로 시작을 해서 유다와 그리고 베델과 사마리아에 이르는 남북 지역 전체를 전체로 확산시켜 가며 이런 우상들과 산당들을 제거하는 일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제 바른 이런 종교 형식과 이런 신앙 윤리를 세우려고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 언약책에 기록된 대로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유월절을 지키라. 잊지 않았던 것을 세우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이십이 절에 사사가 이스라엘을 다스리던 때부터 지금 이스라엘 여러 왕 시대 그리고 유다 여러 왕 시대에 이렇게 유월절을 지킨 일은 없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출애굽기 십이 장에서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서 출애굽할 당시에 제정된 유월절, 그것이 시내산에서 다시 한번 확정이 되고 그 내용을 레위기에서 자세히 기록하고 있죠. 그리고 광야에서 이들이 유월절을 지킵니다. 그래서 민수기 구 장 오 절에 보면 광야에서 그 유월절을 지켰던 그 기록이 나옵니다. 그리고 이제 여호수아가 요단강을 건너고 그리고 나서 이제 유월절을 지킵니다. 그리고 그때부터 이제 만나가 그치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 가나안 땅에서 나는 소산을 이제 먹게 되는데, 여호수아가 이제 정복 전쟁을 시작을 해서 이제 땅을 분배하고 나서 그때부터 이제 사사시대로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그 사사시대 때로부터 지금 이때까지 이렇게 유월절을 지킨 적이 없다. 깜짝 놀랄 일이죠. 이 유월절이라고 하는 것은 이스라엘의 절기 가운데 가장 중요한 절기입니다. 그리고 이 유월절 절기는 그저 개인적인 이런 신앙생활, 신앙의 모범 이런 것이 아니라 공동체적인 것이죠. 그래서 이 유월절은 구원의 그 하나님 은혜에 대한 감사, 그리고 그 구원이 전적인 하나님의 공로라고 하는 것을 인정을 하고 노예되었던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여 주신 하나님께, 그 여호와 하나님께 이스라엘 백성들의 주권이 있습니다 라고 하는 것을 인정하는 행위, 그리고 그걸 공식적으로 하는 행사가 바로 이 유월절입니다. 이 유월절은 또 성경에서 창세기에서 제정되어진 그 안식일, 일곱째 날의 그 안식, 그 안식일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단순히 쉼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이 노예된 상태에 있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제는 그 노예의 속박을 끌어줌으로써 자유민으로서 누릴 수 있는 그 자유, 그 자유를 상징하는 것이었다라고 하는 것을 가르쳐주는 게 이 유월절입니다. <coughs> 그래서 이 유월절 사건은 단순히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탈출할 당시에 그 날만을 기억하는 것이 아니라 이것은 바로 창조에서의 그 창조 섭리, 그것이 재창조로 넘어가는 구원 계시로의 그 연결고리를 하는 것이 바로 유월절입니다. 신명기 십오 장 십육, 십오 절과 십육 절을 보면 너는 기억하라. 네가 애굽 땅에서 종이 되었더니 네 하나님 여호와가 강한 손과 편팔로 거기서 너를 인도하여 내었나니 그러므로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명령하여 안식일을 지키라 하느니라. 여기에서 신명기 오 장 십오 절에서 안식일의 의미가 바뀝니다. 요 이전까지, 그러니까 유월절이 제정되기 그 이전까지는 안식일의 의미는 하나님의 창조를 기립니다. 하나님이 창조하시고 육 일째까지 창조하시고 다 마치신 후에 쉬신 것을, 그래서 그날을 거룩하게, 그러니까 일하지 않고 따로 구별해서 쉬셨다. 그래서 그날을 거룩하게 하였다. 이렇게 말씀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이 그날을 따로 구별하여 쉬신 것, 그것을 기념하는 것이 안식일의 개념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유월절이 제정된 이후에, 그리고 홍해를 가르고 이제 애굽에서 완전히 해방된 이후에 이 유월절의 의미가 가지는 것은 이제는 창조의 의미에서 바로 구원의 의미로 바뀝니다. 그러니까 그 창조에서 쉼, 그 쉼을 의미했던 그 유월절이 노예의 상태에서 자유인으로 바뀌어진 이 구원의 의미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안식은 구속과 연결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그래서 종국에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루는 신약의 이 주일로 연결이 되는 거죠. 그만큼 중요한 것이 이 유월절입니다. 그래서 오늘날 우리들이 이 유월절 절기를 지킬 필요는 없죠. 하지만 이런 유월절의 정신과 같이, 그리고 안식일의 정신과 같이, 그것은 어디로 계승돼요? 주일로 계승되는 겁니다. 그 안식일이 유월절 안에 유월절을 통해서 새로운 구속의 개념으로 바뀌고 그 의미가 이렇게 전환되면서 이제 신약으로 넘어와 그 안식일, 그리고 이 유월절 절기, 그래서 유월절뿐만 아니라 모든 절기가 이 주일 안으로 다 흡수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주일, 이 주일에 구약의 안식일 개념도 있고 구약에 있는 모든 절기들이 이 주일 안으로 들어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오늘날 우리가 예배를 드리는 이 주일의 거룩함은 구약에 있는 모든 절기들과 안식일을 포함하는 것이다. 그러니까 이 주일이 얼마나 영광스럽고 복된 날인지 모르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유월절에 그렇게 중요한 의미가 담겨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인정하는 그것이 유월절인데 그것이 지켜지지 않았다는 겁니다. 지금까지. 그러니까 이스라엘에 있었던 그 왕조의 역사 속에서 우리가 지금 계속 살펴봤지 않습니까? 끊임없이 범죄하고 또 하나님이 용서해 주시고 그러면 또다시 범죄하고 또다시 용서해 주고, 그러니까 이해할 수 없는 그 일들이 계속되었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이러한 일들의 근본적인 원인이 어디에 있었는가 하는 것을 오늘 이 본문 말씀을 통해서 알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 가장 인정받은 왕은 다윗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으로부터 가장 큰 복을 받은 사람이 솔로몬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 인정을 받았던 그 다윗조차, 하나님께 그렇게 가장 큰 놀라운 복을 받았던 솔로몬조차 이 유월절을 이렇게 지킨 적이 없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기가 막힐 노릇이죠. 그러니까 우리들이 보통 기본에 충실하라 뭐 이런 얘기를 많이 합니다. 그러니까 엄청나게 하나님 말씀에 복종하고 하나님 말씀을 따라 살아가며 기도하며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살았던 다윗, 그리고 뭐 무지막지한 복을 받았던 솔로몬. 그래서 물론 그가 왜곡시키고 자기 인간의 뜻을 섞고 하는 잘못은 있었지만 어쨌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려고 했던 솔로몬조차도 이 유월절을 지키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뭐예요? 딱 하나가 빠졌던 거예요. 절대 주권 사상입니다. 그리고 구원의 은혜에 대한 감사입니다. 구원의 은혜에 대한 감사와 하나님의 이 절대 주권 사상이 빠지면 어떻게 돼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남북 유다와 이스라엘의 그 왕조의 역사가 그대로 재현될 수밖에 없다고 하는 것을 우리들에게 가르쳐 줍니다. 신명기 오 장 십육 절에서는 이렇게 이어집니다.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명령한 대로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네 생명이 길고 복을 누리리라. 이 안식일, 안식일의 연장으로서의 유월절 절기를 이야기하고 그 다음 부모를 공경하는 일을 연결시키면서 거기에서 생명이 길고 복을 누릴 것이다 라고 하는 약속이 주어집니다. 이스라엘 백성의 이스라엘 왕조에서의 그 어느 왕도 이렇게 다윗 언약과 같이 영원히 그 위를 누리며 그렇게 파란만장한 그 풍랑 속에서 벗어난 사람은 단 하나도 예외가 없었습니다. 바로 이 유월절 절기, 이것이 오늘날 우리의 삶 속에 우리의 생활 속에 점검해 봐야 될 가장 중요한 내용입니다. 절기를 우리가 지킬 필요는 없습니다만 주일이 가지는 의미가 무엇인가? 우리들에게 뭐 예수 믿는다는 사람 치고 주일에 예배 안 나오는 사람 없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 이스라엘 왕들과 제사장들과 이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며 그렇게 살았다고 했는데 지금 여기에서 이야기하는 것과 같이 사사시대 이후로 이렇게 유월절을 지킨 적이 없었다라고 하는 이런 열왕기 저자의 이런 선언. 우리가 주일을, 주일 성수를 목표로 하고 한 달에 한 번씩 우리가 성수주일로 삼고 이렇게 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우리들이 그렇게 스스로 질문을 해보는 거죠. 공동체적으로 어, 뭐 이 나라는 그만두고 어, 이 땅에, 이 대한민국에 세워진 교회 안에 공동체적으로 어, 그 주일을 정말 말 그대로 주일을 거룩하게 지킨 그런 적이 한국 교회 역사에 있을까? 저는 없을 것 같다는 겁니다. 하루를 온전히 거룩하게 지킨 날이 없을 것 같다는 거예요. 그동안은 잘못되어진, 잘못된 가르침으로 주일 성수라고 하는 이름으로 이것이 구약에서 절기를 지키는 것과 같이 율법적인 강령이 되어서 무엇을 해라, <coughs> 무엇을 하면 안 된다 라고 하는 이러한 신율법과 같은 그런 규정으로 주일 성수를 규정했었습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뭐라고요? 나를 구원하신 그 은혜에 대한 감사와 내 인생의 절대 주권이 하나님께 있습니다라고 하는 인정. 이것이 주일 성수의 기본입니다. 그것을 주일의 형식으로 나타내는 것, 이게 주일 성수이죠. 요시야에게 드디어 이 유월절이 지켜졌습니다. 놀라운 회복의 은혜가 여기서 나타나는 것이죠. 굉장한 거죠. 우리들의 삶 속에 이렇게 잃어버린, 그리고 세워야 할 것을 세우지 않고 있었던 이런 것들을 세우는 일들이 계속되기를 바랍니다. 요시야를 통해서 이루어진 이 종교개혁은 그렇게 버리는 일과 함께 세우는 일로 이 유월절을 지킴으로써 참다운 종교개혁이 그렇게 버리고 또 세워야 하는 것임을 우리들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성경을 통해서 우리들이 끊임없이 우리들의 생활의 습관들과 생활 방식들, 심지어는 종교의 형식과 이러한 것들을 세워가야 될 것입니다. 단지 형식으로서가 아니라 그 온전한 의미와 그 가치를 우리가 따르면서 그것을 믿으면서 그리고 전, 전심으로 그러한 것들이 세워질 때 비로소 온전한 종교개혁, 신앙개혁이 이루어진다고 하는 것을 우리들이 교훈을 받습니다. 무엇보다 유월절 절기를 통해서 우리들이 지키는 이 주일에 대하여 다시 한번 생각해 보기를 바라고, 또 우리의 삶 속에 버려야 할 것들 그리고 세워야 할 것들을 다시 한번 돌아보는 이 한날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너무나 어이없는 일이 오랜 이스라엘의 역사 속에 있었음을 <coughs> 발견하게 됩니다. 요시야가 유월절을 지키기까지 이렇게 사사시대 이후로는 유월절을 지킨 일이 없었다고 하는 이 열왕기자의 보도를 통해서 과거의 이스라엘 역사 속에 있었던 그런 어처구니 없는 엄청난 사건을 보고 놀라는 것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가장 기본적인 그러한 것을 우리들도조차 놓치고 있을 수 있다고 하는 이 사실에 경각심을 갖게 하여 주십시오. 날마다 형식적인 신앙에 머무르지 않게 하시고 형식적인 신앙생활로 인하여 저희들이 정말 가장 기본적으로 가져야 하는 마음가짐과 그 하나님의 절대주권 사상에 대하여 놓고 살아가는 일은 없도록, 그래서 이것이 잘못되었을 때는 저희들의 인생이 규모가 없고 질서가 없으며 저희들이 알 수 없는 무질서와 혼란 속에 빠질 수밖에 없다고 하는 사실을 오늘 성경을 통하여 깨닫게 되었사오니 저희들의 삶과 신앙의 전반을 되돌아보며 잘못되어진 것들을 버리고 그리고 놓쳤던 것들을 세우는 그런 은혜가 저희들 모두에게 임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